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부터 지난 일주일간의 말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사도행전을 계속 묵상하고 있습니다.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사도행전 십 장 일에서 십육 절 말씀. 고넬료라는 백부장과 베드로의 만남은 기도하는 사람이 기도하는 사람을 만난다 혹은 영적인 것은 서로 통한다는 말을 설명해주는 대표적인 예가 될 것이다. 고넬료는 경건한 사람이었고 온 가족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정이었으며 백성을 구제하는 일도 많이 하는 선한 사람인데다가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가 기도하던 중 하나님의 천사가 내려와 베드로를 만나라고 명령하셨다. 베드로 역시 다른 공간에 있었지만 그 역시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었다. 그리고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셨고 그 환상의 의미가 무엇인지는 곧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에 의해 깨닫게 되었다. 비록 이 두 사람은 태어나서 한 번도 만나본 적도 없고 서로에 대해 알지도 못했지만 공통점이 있었다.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이다. 비록 그들이 기도하는 공간은 서로 달랐지만 그들 기도 속에서 일하시는 성령님은 한 분이셨기에 그들은 한 성령 안에서 만날 수 있었다. 이런 만남이야말로 신비스럽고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아닐까? 사실 이 같은 성령의 행하심을 통해 우리의 삶에 깊이 적용되는 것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어디선가 기도하고 있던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 것이고 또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 남편과 내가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코어 멤버들 역시도 어디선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공동체를 꿈꾸고 있으리라는 것을 믿게 된다. 이런 일이 정말 내게도 일어날까 싶은 하나님의 신비이지만 이 일은 나와 남편에게도 일어날 것이다. 믿고 확신하며 기도하자. 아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일 사도행전 십 장 십칠에서 삼십삼 절 말씀. 베드로가 고넬료의 초청을 받아 그의 집에 갔을 때 사실 그는 영문을 잘 알지 못한 채 따라갔다. 자신이 기도 중에 본 환상이 고넬료의 집에 가라는 것임을 느꼈기에 그 인도하심에 순종했던 것이다. 그랬기 때문에 고넬료를 만났을 때 무슨 일로 나를 불렀냐라고 물었던 것이다. 그리고 고넬료가 자신에게 있었던 일을 나누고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것을 듣고 싶다고 했을 때 베드로는 알아차렸다. 하나님께서 고넬료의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참 복음을 전하라고 하신다는 사실을 말이다. 이 순간이 중요한 이유는 고넬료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지만 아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지는 못했기 때문이다. 이 과정에서 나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은 한 걸음 한 걸음의 단계적인 과정을 거쳐가는 것임을 다시금 깨닫게 된다. 지금 당장은 하나님의 뜻을 잘 모른다 할지라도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에 순종하여 한 걸음을 내디딜 때 그분의 큰 뜻 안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두 번째, 세 번째 단계를 뛰어넘어 한꺼번에 무엇인가를 얻기를 구해서는 안 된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이듯 말이다. 베드로가 보았던 환상의 한 걸음이라면 두 번째 걸음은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만나 그에게 간 것이고, 세 번째 걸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다. 나 역시도 지금의 교회 사역의 부르심에 대한 순종이 한 걸음이라면 다음 걸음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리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는다. 성경에 쓰여진 그대로 그 말씀의 의미를 이해하고 믿은 그대로 그 일을 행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미리 감사드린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사일 사도행전 십 장 삼십사에서 사십팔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면 그 공간에 성령님이 임하신다. 그런데 성령의 부어주시는 은혜를 맛보아 알기 위해서는 말씀을 전하는 자의 선명한 복음의 메시지뿐만 아니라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자들의 마음과 태도이다. 고넬료의 집에서 베드로가 복음을 전할 때 그곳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임했는데 순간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다. 분명한 복음이 선포되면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는 건 당연한 것 아니야? 라고 말이다. 그리고 그 생각이 들자마자 고넬료의 집에 모여있던 그의 친척과 친구들의 모습이 떠올랐다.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사모하는 사람들의 열린 마음과 말씀의 능력이 합해져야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실 수 있음을 깨닫게 된 것이다. 우리가 늘 기도하는 것처럼 말씀을 전하는 이와 듣는 이가 다 같은 마음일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그러므로 항상 기억해야 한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말씀을 들으러 오는 회중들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는 사실을 말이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오일 사도행전 십일 장 일에서 십팔 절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말씀을 기억나게 하시는 것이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있는 믿음의 형제들에게 고넬료의 집에서 있었던 일을 설명할 때 그가 어떻게 고넬료를 만난 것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인지를 깨달았는지 말한다. 그가 말하기를 고넬료의 집에 성령이 임하셨을 때 자신들에게 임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성령이 임했다고 말했고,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즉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는 말씀이 생각났다고 했다. 그런즉 하나님이 자신들이 주 예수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고넬료의 가정에 모인 사람들에게도 주셨는데 사람인 우리가 누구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막겠느냐라고 말한 것이다. 이를 통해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서 기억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이라는 사실을 말이다. 그리고 말씀을 알면 알수록 말씀으로 기억나게 하시는 하나님을 더욱 자주, 더욱 많이 만날 수 있게 된다. 나는 이것을 일상의 삶에서 너무나 많이 경험했기에 베드로의 이 말에 공감이 되고도 남는다. 오늘도 말씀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에서 삼십 절 말씀. 스데반의 일로 인해 환난을 당한 사람들이 흩어졌고 그중 안디옥에 모인 사람들을 중심으로 교회가 부흥하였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바나바를 파송하여 안디옥 교회를 든든히 세우게 했다. 이 말씀은 나에게 큰 의미로 다가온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즉 나와 남편에게도 환난으로 인해 흩어진 사람들이 다시금 믿음 안에 온전히 세워지게 도우라는 사명을 주셨기 때문이다. 또 교단이 우리를 그런 교회로 파송한 것이기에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할 몫이 크다는 생각이 들었다. 동시에 우리에게 함께 동역해야 할 바울과 같은 사람을 만나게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마음도 들었다. 바나바 혼자 그 큰 일을 감당한 것이 아니었고 그는 자신과 동역하기 위해 필요했던 사울을 찾으러 다소까지 가서 그를 만나 설득하여 안디옥까지 데리고 왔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둘이 합심하여 큰 무리를 세우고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양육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 일을 행하실 것이리라 믿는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칠일 사도행전 십이 장 일에서 이십오 절 말씀. 하나님의 기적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교회, 즉 공동체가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다시금 발견하게 된다. 베드로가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교회는 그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다. 그리고 그때 베드로에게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다. 옥에서 쇠사슬에 매어 잠이 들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누군가가 자신을 깨우더니 손과 발의 쇠사슬이 저절로 벗겨지고 굳게 닫혀있던 쇠문도 하나하나 열려지며 마치 자유인이 된 것처럼 옥에서 걸어 나왔던 것이다. 이런 일은 성경에서나 보고 들었지 사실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로는 경험해보지 못할 정도로 놀라운 일이다. 하지만 이런 일이 베드로에게 일어났고 그 뒤에는 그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었다. 베드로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을 그 당시에 성도들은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서 모여 기도하고 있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중보기도의 힘은 이처럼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기적을 만든다. 기도는 당장 우리 눈에 무엇인가 짠 하고 보이게 만드는 즉각적인 결과를 보여주는 행위는 아니지만 그 역사는 분명 나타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했던 성도들의 간절함은 보다시피 응답의 열매로 기적의 증거로 나타났다. 우리 역시도 이 중보기도의 힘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된다. 사실 지금 있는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기도 모임을 이 년 넘게 진행했지만 나오는 이들이 거의 없어서 남편과 나만 그 자리를 지켰었다. 물론 각자 자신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은 알지만 교회라는 이름으로 함께 모여 기도할 때 기적이 나타난다는 사실을 함께 경험하지 못한 것이 조금은 아쉽다. 다음 사역에서 이 중보기도의 기적이 일상이 되는 공동체 기도 모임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해보고 중보기도의 사명과 소명이 있는 사람들을 만나기를 또한 기도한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사도행전 십삼 장 일에서 십이 절 말씀. 거짓 마술사 엘루마가 구브로의 총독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을 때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여 보며 말했다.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라고. 사울은 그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 정확하게 지적하고 선포하고 꾸짖었다. 그리고 엘루마는 사울이 저주한 대로 맹인이 되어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와 다른 영을 가진 사람들을 분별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우리는 어떻게 거짓의 영을 분별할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울이 성령 충만한 상태에서 거짓 영을 가진 사람을 알아볼 수 있었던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 같다. 성령에 사로잡힌 우리여야만 성령이 아닌 것을 분별해 낼 수 있다. 위조 지폐 감별사들이 위조 지폐인지 아닌지를 손끝으로 만져보면 알아차리는 것은 진짜 지폐를 계속 만져서 익숙하게 만드는 훈련을 했기 때문이라고 하듯이 우리 역시 그러하다. 진짜 크리스천이 되면 가짜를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게 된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악하고 거짓된 것을 멀리할 수밖에 없어진다. 명심하자. 진짜가 되어야만 진짜를 바로 알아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다.